삼 차 단지 위치는 양평군 양평읍 도곡리 산 백구 다시 일 번지 일대입니다. 사업 면적은 만 오천칠백오십구 평방미터이며 주택단지에 맞는 보존관리지역이어서 건폐율 이십 퍼센트와 용적률 팔십 퍼센트로 건축하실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백 평 대지에 일 층 바닥을 이십 평, 이 층, 삼 층까지 총 육십 평형 주거 공간을 건축할 수 있으며 나머지 팔십 평은 주차장과 정원으로 꾸밀 수 있습니다. 세대수는 총 삼십일 세대로 계획되었으며 현장에서 부지를 보시고 원하시는 위치의 부지를 계약하시면 됩니다. 양평 숲속마을 레이어드 홈은 토지주이자 시행사 및 시공사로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. 삼 차 도곡단지의 컨셉은 레이어드 홈입니다. 서울대 소비자학과 김난도 교수는 그의 저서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일 년 위드 코로나 시대 새로운 주거 문화로 레이어드 홈을 제시했죠. 레이어드 홈이란 여러 옷을 겹쳐 입는 코디를 뜻하는 레이어드 룩처럼 집이라는 한 공간의 역할이 다양하게 변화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말인데요. 새로 진행 중인 양평 숲속마을 삼 차 단지 도곡에서는 가족 구성원의 라이프 스타일에 집중한 맞춤형 주택, 단순 주거라는 기본 역할에 일과 여가 등 외부에서 이루어지는 새로운 기능을 더한 공간으로서 서울과 가까운 양평에서 도심과 자연을 모두 즐길 수 있는 레이어드 홈 성격의 주택을 준비했습니다.